안녕하세요. 스텔라예요. 이번 시간에는 이제 젤, 베이스, 칼라 빨리 바르는 노하우 한번 <laughs> 해볼게요. 의외로 제가 지금 왼손 하고 있는데 베이스는 발라놨어요. 근데 방법은 똑같아요. 일단 제가 한번 후다닥 발라놓고 발라놓고 얘기를 해드릴게요. 왼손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오른손으로 하면 더 빠르겠죠. <laughs> 왼손 바르는 거기 때문에. 브릿지도 잘 발라주고 대충 바르고 있는 거예요, 지금. 오른손으로 휘슬하면 한 두 배는 빠를 것 같아요. 오른손잡이라서 왼손으로는 칼라를 잘 못해요. 자, 조금 보이질 않아서 일단 원콧을 했어요. 큐어할게요. 한 지금 이 분 한 이십일 초 했는데 두 콧 할게요.
자, 네 개 했거든요. 큐어할게요. 한 사 분 정도 됐는데 이제 탑으로 마무리할게요. 지금 제가 왼손으로 하고 있는데 오른손으로 하면 훨씬 더 빠르거든요. 탑젤까지 해놓고 설명해 드릴게요. 제가 뭐 셀프고 양 조절도 안 하고 그냥 대충 하고 있는 거예요.
top까지 했는데 왼손으로 했는데 한 육 분 정도 걸렸는데 뭐 오른손으로 하면 더 빨리 하겠죠. 훨씬 빨라지겠죠. 그래서 제가 뭐 붓 컬러링하는 실력이 좋아서 이렇게 빨리 바르는 건 아니에요. 베이스건 top이건 폴리시 젤 같은 경우 이렇게 베이스건 칼라젤이건 top젤이건 우리가 신속 정확하게 바를 수 있는 거는 케어, 케어를 케어에 있어요. 그래서 젤이 흘러넘치지 않도록, 너무 뭐 엄청 많은 양을 하지 않은 다음에는 흘러넘치지 않도록 케어를 잘 해놓으면은 모든 과정이 칼라든 뭐 베이스든 top이든 아트든 모든 게 편해져요. 그래서 초보이신 분들이 케어를 뭐 신경 안 쓰고 하신데 케어를 잘 하면은 모든 게 편하고 쉬워진다는 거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칼라 할 때 케어, 케어하는 시간은 빼질 않아요. 뭐 대충 했는데도 그래도 이쁘게 발려졌어요. 볼까요? 잘 안 보여가지고 카메라 놓고 하면은. 네, 뭐 베이스는 미리 발라놨다 그래도 베이스 하는 시간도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았어요. 이 정도면은 뭐 잘 발려졌거든요. 예. 여기, 여기 top이 좀 제대로 안 발려져서 다시 한번 바를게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빨리, 항상 초보이신 분들이 시간 칼라 바를 때 젤이 넘치지 않나 어쩐가 하면서 시간에 많이 구애받으신데, 칼라를 잘하기 위해서는, 젤을 잘 바르기 위해서는, 베이스 젤서부터 top젤까지 잘 바르기 위해서는 케어를 잘 하셔야 된다는 거. 이번 동영상에, 아 뜨겁네요. 손톱이 많이 약해졌나? 동영상의 포인트예요. 케어를 칼라 바르기 편하게 잘 하셔가지고 빠른, 항상 시술이 너무 늦어서 고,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빠른 시술 하실 수 있었으면 하는 게 스텔라의 바람이네요. 안녕 여러분. 자, 이 정도 발랐네요. 왼손으로 발랐는데도. 자, 좋은 하루 되세요. 항상 행복한 마음으로 사시고요. 스텔라였어요.